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Unit five 오 형식 부분의 영작 드릴 훈련 페이지 삼십, 삼십 쪽 이거, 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일 번부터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는 그의 요리법을 비밀로 유지했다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잡으면 누가? 그는이 먼저 오겠죠. 그 다음에 뭐 했다? 유지했다가 두 번째 동사로 올 거고요. 다음에 이때 이제 유지했다라는 동사가 몇 형식이라는 거? 오형식 동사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목적어로 그의 요리법을이 올 거고요. 다음에 마지막에 비밀로가 네 번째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 쓰죠. 유지했다라고 했으면 keep의 과거형 kept. 얘가 이제 오형식 동사로 쓰여가지고 그의 요리법을 이라고 했으니까 his 그의 요리법 recipe. 그 다음에 비밀로라고 했는데 비밀 셀 수 있어서 a 붙이고 secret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he kept his recipe a secret 이렇게 하면은 그가 유지했다 그의 요리법을 비밀로 라는 말이고 이때 kept 오형식 동사, his recipe가 목적어, a secret이 목적격 보어. 그래서 요거 두 개가 같고 요거 두 개가 같은 거죠. 그가 유지했고 그의 요리법이 비밀인 겁니다. 자, 그러면 위에도 한번 checking을 해보면 he 다음에 kept his recipe a secret 이렇게 되니까 문장이 완성이 된 게 보이죠. 다음에 이 번 나는 뭔가가 내 쪽으로 기어오는 것을 보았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으면 나는이 처음에 오죠. 그 다음에 보았다 두 번째 동사인데 이 보았다라는 동사가 이제 오형식 지각동사라는 거. 그래서 목적어 그리고 무언가가가 목적어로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 기어오는 것이 네 번째 목적격 보어로 올 거고 내 쪽으로라는 말이 다섯 번째로 옵니다. 그럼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보았다라고 했으면 see의 과거형 saw를 쓰면 되죠. 그 다음에 어, 무언가가 라는 목적어를 뒤에 쓸 거예요. 그래서 something. 그 다음에 이제 기어오다라고 했는데 기어오는 오다가 creep이라는 동사가 기다란 뜻인데 creep. 거기다 이제 기어오고 있는 그 동작을 강조하고 싶으면 creep에다가 ing 붙여가지고 현재 분사 형태를 만들어서 기어오고 있는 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동작을 강조해줘요. 그 다음에 내 쪽으로 라고 했으니까 전치사 toward.
쓰고 내 쪽, 나에게, me라는 목적격. Toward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 대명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me를 쓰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I saw something creeping toward me 이렇게 가지고 I saw 나는 봤다, something creeping 무언가가 기어오는 거를 toward me 내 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때 saw 오형식 동사 지각동사 something 목적어고 creeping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는 거고요. 다음 toward부터 me는 전치사구 부사구로 쓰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creep이라는 동사 우리 동사였죠. 얘는 일형식으로 쓰이는 동사고요. 저 위에 어 이건 아니네. 여기 creeping이 동사로 쓰여서 일형식으로 쓰인다고 했고요. 여기서 내가 본 거고 무언가가 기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위에 어, checking해보면 I, 그 다음에 saw, 그 다음에 something creeping toward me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삼 번. 자, 삼 번에 망원경은 우리가 우주로 더 멀리 볼 수 있게 해준다라는 문장이에요. 순서를 잡으면 망원경은 이 주어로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하게 해준다라는 동사, 사역동사 let을 쓸 거거든요. 그 다음에 누가, 우리가 라는 목적어가 이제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뭐 하도록? 볼 수 있도록이 네 번째 동사 부분이 목적격 보어로 올 거고, 그 다음에 더 멀리 라는 말이 다섯 번째, 우주로 라는 말이 여섯 번째, 요 순서대로 올 거거든요. 그러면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망원경이라고 했기 때문에 telescope 세수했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받아줘가지고 s까지 붙여줍니다. telescope에 s 붙여서 telescopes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게 해준다 라고 해서 사역동사 let, 허락한다 라는 개념으로 let을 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라는 목적어가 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의 목적격은 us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다라는 동사 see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누구 때문이에요? let이라는 사역동사는 어, 규칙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쓸 경우 동사 원형 쓰는 게 규칙이기 때문에 그대로 see라고 써주면 이게 볼 수 있다, 볼 수 있도록 이란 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더 멀리라고 했기 때문에 further, 이게 더 멀리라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우주로라고 했기 때문에 into 쓰면 되죠. 우주로, into 어디로 라 말고 우주 space 이렇게 쓰면은 마무리 되겠네요.
Telescopes let us see further into space. 이렇게 하면은 망원경이 하게 해준다. 우리가 보도록 더 멀리 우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let이 오형식 동사고 us가 목적어, see가 목적격 보어로 왔는데 이때 see는 여기서는 일형식으로 쓰였네요. further이 부사, into space도 부사 구로 쓰이는 거죠. 그러면 위에 문장에 checking해보면 telescopes 지우고 let 지우고 us 목적격 지우고 see 목적격 보어 지우고 further into space 이렇게 되면은 문장이 완성이 되겠네요. 다음 자, 다음 사 번 문장 각 그룹은 상대 그룹을 적으로 여겼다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으면 무엇은 각 그룹은 이 주어로 먼저 써야 되고요. 여겼다라는 동사 두 번째 consider 이라는 동사 쓸 거고 오형식이다 라는 걸 인지하면서 누구를 상대 그룹을이 목적어로 세 번째 오고요. 다음 무엇으로 적으로 라는 말이 네 번째 목적격 보어로 오는 문장입니다. 그럼 각 그룹이라고 했기 때문에 each가 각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each 단수 취급이기 때문에 그룹 그대로 하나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겼다라고 했으면 consider 이라는 동사를 써야 되는데 과거기 때문에 ed 붙여서 과거형 considered라고 썼고요. 그리고 상대 그룹을 이라고 했으니까 the other, the other group. 자, 이렇게 하면 이게 the가 붙으면 정해져 있는 거고 그룹이 아무것도 안 붙었으면 정해져 있는 사람, 한 그룹을 뜻하는 거라서 그때 이제 the other group이 바로 상대 그룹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the other, 나 말고 나머지 상대를 나타낼 때는 the other를 써야 되고요. 그래서 the other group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적으로 하기 때문에 적 셀 수 있어서 an 붙이고 enemy라고 써주면 됩니다. Each group consider the other group an enemy. 이렇게 하면은 각 그룹이 여겼다 상대 그룹을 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consider도 오형식 동사고요. 뒤에 목적어로 the other group이었고 목적격 보어로 an enemy가 옵니다. 그래서 each group considered랑 the other group an enemy 이렇게 같은 걸 가리키는 거를 알 수 있고요. 어, checking을 해보면 each group considered the other group an enemy 이렇게 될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 다음 자, 오 번 그들은 우리가 사물을 우리 자신의 관점에서 볼 수 있도록 도왔다라는 문장입니다. 순서를 잡으면 누구는? 그들은 이 주어로 처음이고요. 그 다음에 도왔다라는 동사가 두 번째로 올 건데 얘가 이제 오형식 동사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그 다음에 누가? 우리가 라는 말이 목적어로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뭐 하도록? 볼 수 있도록 이라는 말이 네 번째 목적격 보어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사물을이라는 어, 이 볼 수 있는 거에 대한 목적으로 사물을이 다섯 번째 와야 되고 우리 자신의 관점에서가 마지막에 오면서 문장이 완성이 될 겁니다. 그들은 이렇기 때문에 they가 오겠죠. 그 다음에 도왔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 have helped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말로는 그냥 과거형처럼 도왔다 하고 끝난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게 쓰지만 여기 문장에서는 언제부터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도와왔다라는 의미로 전달이 될 거라서 현재 완료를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have helped를 써야 돼요. 그리고 이때 helped가 이제 오형식 동사라서 뒤에 목적어, 우리가 해당하는 목적격 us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볼 수 있다, 보다의 동사 see를 쓰면 되는데 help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쓰면은 동사 원형을 쓰거나 to 붙여도 되는데 여기는 to가 없으니까 동사 원형 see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사물을 이루었기 때문에 사물은 thing이 되는데 셀 수 있으니까 복수 형태로 things라고 써주면 되고요. 다음 우리 자신의 관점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전치사 in을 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자신의 our own 하면 이게 우리 자신의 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perspectives 하면은 관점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they have helped us see things in our own perspectives 이렇게 하면은 그들은 도왔다, 우리가 보도록 사물을 우리 자신의 관점에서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이때 have helped, helped 오형식 동사라서 뒤에 us가 목적어고 see가 목적격 보어로 왔는데 이때 see 동사였죠. 얘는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hings가 목적어로 왔고요. 다음 in부터 perspectives까지는 전치사 구, 부사 구로 묶이게 됩니다. 그러면 checking해보면 they have helped us 다음에 see things in our own perspectives 이렇게 하면은 문장이 완성이 된 걸 볼 수 있죠. 다음 육 번. 자, 육 번에 당신의 예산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당신의 손바닥에 땀이 나게 할지도 모른다라는 문장이에요. 순서를 잡으면 생각하는 것은 이 처음에 오겠죠. 다음에 당신의 예산에 대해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 하게 할지도 모른다가 세 번째 동사 부분으로 올 거고요. 당신의 손바닥에가 네 번째 목적어 부분, 땀이 나게가 다섯 번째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생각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think가 생각하는 건데 거기에 ing 붙여서 thinking 이렇게 하면은 생각하는 것은 이라는 동사가 명사가 되는 동명사로 쓰면 되고요. 다음 당신의 예산에 대해라고 했기 때문에 전치사 about이랑 당신의라고 했으니까 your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산은 budget이죠. Thinking about your budget 이렇게 하면은 당신의 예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이라는 말이고 어, 하게 할지도 모른다 라고 했으면 might라는 조동사가 뭐뭐일지도 모른다 라는 말이고 거기다 이제 하게 하다 라는 동사 make라는 사역동사를 쓸 겁니다. 그 다음에 누구의 당신의 손바닥에 라고 했기 때문에 your palms, 손바닥 두 개라서 복수 형태로 썼어요. palms. 그래서 여기 palm은 발음할 때 L이 묵음이기 때문에 그냥 palms라고 읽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땀이 나게 하다라고 해서 sweat라고 써주면 되는데 여기 make가 그 사역동사 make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your palms 목적어로 갖고 sweat이라는 목적격보 동사 원형을 써서 문장을 만들면 완성이 됩니다. Thinking about your budget might make your palms sweat. 이렇게 하면은 어, 생각하는 것은 너의 예산에 대해서. 여기서 이때 thinking 일형식 동사고 about부터 budget까지는 전치사하고 부사구로 묶어지고요. 얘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고 뒤에 might make 부분이 동사 부분, 얘는 오형식 사역동사. 이제 your palms가 목적어, sweat이 목적격 보어인데 이때 sweat도 동사, 얘는 일형식 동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너의 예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하게 할지도 몰라, 너의 손바닥이 땀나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checking 한번 해보면 뭐는 thinking about your budget might make your palms sweat 이렇게 되죠. 다음 칠 번. 자, 칠 번은 만일 당신이 티비가 설치되길 원한다면 추가 요금이 있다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잡으면 여기는 만일 뭐뭐 한다면의 접속사가 먼저 와야 되죠. 그 다음 당신이라는 주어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원한다면이 세 번째 동사 부분. 뭐 하길? 티비가 네 번째, 설치되길이 다섯 번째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있다 해가지고 여섯 번째 오고 추가 요금이가 일곱 번째 이렇게 오면은 되거든요. 그러면 만일이라고 했으니까 if, 다음 당신이라고 했으니까 you, 원한다면 했으니까 want, 그 다음에 무엇이 티비가 라고 했으니까 티비 이렇게 바로 써주면 되고 근데 티비 여기 어, 자기가 갖고 있는 정해져 있는 티비를 말하기 때문에 여기에 the 붙입니다.
the 티비. 그 다음에 어, 설치되는 거, 티비가 설치되는 거거든요. 그럼 티비가 자기를 설치하는 거예요? 설치되어지는 거예요? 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install에다가 ed 붙여서 installed 이렇게 해야 티비가 설치되어지는 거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있다라고 해가지고 there is, there are를 써야 되는데 추가 요금 하면은 an additional fee 해가지고 단수기 때문에 여기는 there is라고 써주면 되고요. 뒤에 이제 주어로 an additional fee 이렇게 하면은 추가 요금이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전체적으로 if you want the 티비 installed, there is an additional fee 이렇게 하면은 만약 네가 원한다면 해서 이때 want 오형식 동사로 쓰이는 건데 티비가 목적어고 installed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두 개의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여기 피피 형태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있다라고 했고 an additional fee 여기 부분이 주어. 그래서 is 동사 단수 형태를 썼죠. 주어가 단수니까. 그 다음에 is는 일형식 동사로 쓰이거든요. 그러면 문장 맞는지 확인을 해보면 if you want the 티비 installed, 그 다음에 there is an additional fee 해가지고 문장이 맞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다음 팔 번. 당신은 직원들이 직접 음식을 가져오도록 격려할 수 있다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으면 누구는? 당신은 이 처음 여기 있죠. 그 다음에 격려할 수 있다가 두 번째 올 거고요. 그 다음에 누가? 직원들이라는 목적어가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가져오도록이라는 목적격 보어 네 번째. 뭘 가져오도록? 음식을이 다섯 번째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직접이라는 말이 여섯 번째로 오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당신은 이라고 했기 때문에 you, you 쓰죠. 그 다음에 격려할 수 있다라고 했으면 할 수 있다니까 can 쓰고 encourage 쓰면은 격려할 수 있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누가? 직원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employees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져오도록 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encourage라는 동사가 오형식 동사인데 뒤에 목적어로 오고 목적격 보어로 동사 쓰려면 얘는 to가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to bring이 되겠죠. bringing 하면은 가져오다가 되는 거고 음식을 이라고 했으니까 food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접이라는 말은 그 직원들을 직, 직원들이 직접이라는 말이기 때문에 맨 끝에 직원들을 받아주는 재귀대명사 themselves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직접이라는 말이 돼요. 자, 전체적으로 you can encourage employees to bring in food themselves. 이렇게 하면은 당신은 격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encourage 오형식, 누가 뭐 하도록? 직원들이 가져오도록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음식을 직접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checking해 보면 you can encourage employees to bring in food themselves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bring in은 삼형식 동사로 쓰여서 뒤에 food가 목적어로 따라오는 거고 themselves는 그냥 부사로 쓰여서 지금 뒤에 붙어 있습니다. 다음. 자, 구 번 과학자들은 기후변화가 더 많은 강우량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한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으면 누구는 과학자들은 이 주어로 오죠. 다음에 예상한다 라는 동사 쓰면서 얘가 몇 형식 동사라는 거? 오형식 동사다. 그럼 뒤에 목적어로 기후변화가 라는 말이 오겠죠. 세 번째, 그 다음에 뭐하다? 가져올 것이다 라는 말이 네 번째. 그 다음에 뭐를? 더 많은 강우량, 강우량을이 다섯 번째. 로고 문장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럼 과학자들은 이라고 했으니까 scientists 되겠죠. 그 다음에 예상한다 라고 했으니까 expect 라는 동사가 오형식 동사로 쓰일 거거든요. 그럼 뒤에 목적어로 기후변화가가 목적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imate change 얘가 목적어로 오고요. 그 다음에 어, 가져올 거다라고 했어요. 여기 동사로 이제 뭐 가져오다라는 말은 결과를 낸다라는 의미로 result in 이라는 동사를 쓸 건데 expect라는 동사가 오형식으로 쓰일 때 뒤에 동사가 목적격 보어로 오면은 그때는 꼭 to를 붙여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to result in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더 많은 강우량을 이라고 했으니까 more 강우량은 rainfall 이렇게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되겠죠. Scientists expect climate change to result in more rainfall. 이렇게 하면은 과학자들은 예상한다. 기후변화가 가져올 거라고 더 많은 강우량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때 scientist 주어고 expect 오형식 동사, climate change가 목적어고 to result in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제 result in이 동사. 얘는 일형식 자동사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in부터 more rainfall 이 부분이 전치사구, 부사구로 쓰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checking을 한번 해보면 scientists expect climate change To result in more rainfall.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되는 거죠. 다음 마지막 십 번. 우리는 그것들이 닦일 필요가 없는 한 손대지 않은 채 컵들을 놔둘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순서 잡으면 우리는 처음에 주어로고요. 놔둘 것이다 두 번째 동사 부분인데 놔두다 라는 이 leave가 어, 오형식으로 쓸 거거든요. 그 다음에 무엇을, 컵들이 세 번째 목적어. 그 다음에 손대지 않은 채가 네 번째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뭐뭐 없는 한, 뭐가 없는 한이라는 unless라는 접속사를 다섯 번째로 쓸 거고, 다음 그것들이라는 주어 여섯 번째, 닦일 필요가 없는이 일곱 번째로 오면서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순서에 따라 문장 만들면 누구는, 우리는 이라고 했으니까 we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놔둘 것이다 라고 했으면 뭐뭐 할 것이다 미래형 will 놔두다 leave 쓰면 되겠죠. 그러면서 얘가 오형식으로 쓰일 거라서 뒤에 목적어로 어, 컵들을 이라고 해서 어디 갔습니까? 어, the cups the 붙였죠. 그러면 어떤 정해져 있는 컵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the cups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손대지 않은 채 라고 했기 때문에 untouched. untouch는 손을 대지 않다라는 말인데 거기에다가 ed 붙여서 손대지 않은 채 해가지고 이게 지금 컵이랑 untouched랑 둘의 관계를 보시면은 컵은 자기가 손을 안 대는 거예요? 손을 대지지 않는 겁니까? 손을 자기가 안 대는 게 아니라 손이 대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수동의 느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untouched라고 이렇게 피피 과거분사 형태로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unless라는 접속사를 씁니다. 다시 주어 동사 시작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것들이라고 했으니까 they를 써주면 되고 닦일 필요가 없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need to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말인데 여기 unless가 있기 때문에 얘가 합쳐서 어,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닦여지다라고 합니다. 원래 clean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clean은 닦다, 청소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고 얘가 이제 닦여지는 거면 수동이기 때문에 be 피피 형태로 써주면 그게 닦여지다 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be cleaned 이렇게 써야 닦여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나오는 they가 가리키는 게 앞에 나왔던 컵을 받아주거든요. 컵은 자기가 닦는 겁니까? 닦여지는 겁니까? 닦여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be cleaned라고 이렇게 수동태로 꼭 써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We will leave the cups untouched unless they need to be cleaned 라고 해가지고 우리는 내버려 둘 거다, 놔둘 거다. 컵들이 손대지, 않, 손대지 않은 채로.
어, 만약에 그것들이 닦일 필요가 없는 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leave는 오형식 동사고 the cups가 목적어, untouched가 목적격보. 둘의 관계는 수동이기 때문에 untouched의 pp 형태 썼고요. 그 다음에 unless 접속사 뒤에 다시 주어 they이고 동사는 need to be cleaned 전부 다 동사로 봐주면서 이때 be동사는 이형식 동사고 cleaned는 원래 삼형식 동사인데 목적어의 자리에 있던 they가 앞으로 가면서 be cleaned 라고 이렇게 수동태로 적히게 된 거죠. 자, 그러면 checking 해보면 누가? We, 그 다음에 will leave, 그 다음에 the cups, 그리고 untouched unless they need to be cleaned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오형식까지 이제 정리를 마무리했고요. 다음 시간은 수동태 부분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